야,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어 보이는데? 내가 한번 먹어볼까?
그냥 먹는다고? 커피 안 넣고?
응.
그래, 그냥 한번 먹어봐.
야, 이거 그냥 먹어도 되게 맛있는데?
오, 한 잔 다 마셨어?
어, 아, 그 진짜로 그냥 먹어도 진짜 맛있어.
어, 더 맛있게 해줄게.
이거 더 맛있게 어떻게 해줄 건데?
기다려봐. 맛있게 해줄게. 에스프레소를 만들어 볼게.
우리 집이 점점 카페가 돼가는 것 같다.
그렇지. 내가 요새 점점 홈 카페를 만들고 있지.
아, 그냥 한번 먹어봐, 먼저.
음, 부드러워.
어, 진짜?
음, 어메이징 오트 바리스타가 들어가니까 진짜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운데?
나도 한번 먹어보자.
음, 부드럽지?
오, 진짜 부드러워. 오, 장난 아니다. 이거 하나 넣었다고 이렇게 부드러워진다고?
근데 봐봐. 여기에 지금 방금 생각났는데 더 달달하게 한번 해볼까?
응. 응. 더 달게 만든다고?
응, 시럽을 좀 넣는 거지. 난 시럽을 넣어주고. 어떻게? 달달한 거 많이 넣어줘?
응, 난 단 거 좋으니까.
너무 맛있겠지?
응, 와, 진짜 색깔 너무 이쁘다.
나 무슨 바리스타 같아. 이거 어메이징 오트 바리스타. 이거 나 추석 때 사갈래. 음. 와, 진짜 커피랑 잘 어울려.
왜 아까랑? 뭐 아까랑 확실히 다른 맛?
음.
시럽이 들어가니까 일단은 시럽은 내가 좋아하니까 내가 빨리 먹어봐야지.
어떻게 보면 그냥 어메이징 오트 바리스타에다가 에스프레소만 넣어서 먹어도 깔끔하고 시럽이 들어가면 조금 더 달달하고 두 가지 다 너무 매력있어.
음. 음.
뭐 이거?
어.
나 운동 가려고.
아, 지금 운동 가게?
어.
이렇게 뭐 담아놓은 거야?
봐봐라. 시럽 안 들어간 거.
아, 시럽 안 들어간 거?
깔끔하게 한 잔 먹으면서 운동을 하려고 어메이징 오트 바리스타를 준비했지.
오, 야, 운동 갈 때 기쁨이 두 배?
음흠.